3월 10일 낮 최고 17도, 미세먼지 나쁩니다.
미래를 여는 창 W Today.
오늘도 환경 관련 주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KBS 보도입니다. 이틀 전 취재했던 내용이 오늘 취재 후로 보도가 됐는데요. 정부가 환경교육 예산이 없다라는 이야기죠. 환경부 환경교육 예산이 120억 원이라고 합니다. 국민 한 명당 235원꼴인데요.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도 KBS 보도입니다. 새만금 수상태양광 멸종위기종 서식지 훼손 논란까지라는 제목으로 보도가 됐는데요. 대규모 준설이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멸종위기종의 서식지가 훼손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느 전문가의 제보에 의하면 수상 태양광은 그 산불 진압 시 소방수 채수에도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상 태양광을 정부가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이 점을 꼭 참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연합뉴스 보도입니다. 대기업 3곳 중 2곳이 할당량보다 많은 온실가스를 쏟아낸다고 합니다. 2019년 온실가스 배출량이 공개가 됐는데요. 정부 허용치 대비 13.3%가 초과됐다고 합니다. 경향신문 아침 신면 기사입니다. 기후정의 기본법 서둘러 제정하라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실렸는데요. 기후위기 비상행동 시민단체가 토론회를 가졌는데 성장 위주의 그린 뉴딜을 반대했다고 합니다. 정부가 이 부분 좀 새겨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조선일보 아침 14면 기사입니다. 후쿠시마 사태로 교훈 얻지 못해 일본 여전히 안심 포퓰리즘 유행이라는 인터뷰 기사가 실렸는데요. 후쿠시마 사태가 이 조선일보에서 이렇게 양심적으로 다뤘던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동일본 대지진 10년 추적해온 후나바시 유이치 씨의 인터뷰인데요. 정부의 안심 포퓰리즘에 대해서도 비판을 하면서 원자력 가동은 불가피하다는 중립적인 입장을 표명한 인터뷰 기사였습니다.